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시편 5편 11절입니다. 바울이 씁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4절과 10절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환난을 끝내시니 즐거이 외치며 즐거이 노래합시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행업이 크십니다. 게오르그 바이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